안녕하세요. 현빈 주식TV 이현빈 주식 전문가입니다. 방송 시청 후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리고 문의전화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주식상담, 종목상담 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8월 14일 수요일 추천 종목 보겠습니다. 8월 14일 추천 종목, 제가 구독자가 좀 늘어나서 제가 바닥주 두 개 준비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 꼭 매수하십시오. 첫 번째 종목 THE&M입니다. <clears throat> THE&EM 제가 잠시만요. THE&EM 보시면 이번에 8월 15일이죠. 아마 내일이죠. 내일 모레 실적 발표합니다. 보시면 THE&EM은 아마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내일 한 1200, 한 1220원 이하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1300원, 1400원까지 충분하게 수익 보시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거래량 보시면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아직 나가지 않았습니다. 보시면 2차 매수 가격은 1050원 2차 매수하시고, 혹시나 장이 안 좋아서 밀릴 수 있습니다. 그랬으니까 1050원에 뭐 2차 매수하시고 이시고 내일 아침에 1250원 이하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250원 이하로 무조건 담으십시오. 이거는 비중 한 50% 실어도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뭐 단기 뭐 1400원, 뭐 중장기 뭐 1900원까지 보실 종목입니다. 실적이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꼭 매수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 동양네트웍스. 동양 네트웍스죠. 동양 네트웍스는 1665원, 60, 1650원 이하, 1650원 이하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바닥을 다지고 이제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16일날 주주총회가 있습니다. 주주총회 끝나면 바로 상승세로 돌아설 윗방으로 돌아 상승하실 겁니다. 거래량 보시면 아직까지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세력도 아직까지 머무르고 있는 장입니다. 그래서 세력이 아직 나가지 않았고 지금 이번에 그 주총 끝나면 바로 위로 상승세로 전환시킬 겁니다. 동양 네트워크는 1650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매도는 단기 2,000원, 장기 2,300원. 그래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650원 이하로는 무조건 주워 담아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보시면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계속 지금 보시면 도치 만들어 놓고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딱 치고 치고 올릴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 종목 크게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보시고, 그리고 이 THE&EM하고 동양 네트워크는 꼭 여러분들 계좌에 담으십시오. 그래서 수익 좀 많이 보시고 혹시나 뭐 손실 본 종목 있으시면 여기서 원금 회복을 어느 정도 하십시오. 하시면 됩니다. 근데 내일 단타 종목 필링크. 필링크는 골프 그 옷 만드는 회사입니다. 보시면 요번에 실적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시초가에 바로 매수하십시오. 그리고 2차 매수 가격은 1160원에 2차 매수하십시오. 그래서 필링크는 내일 장 시작에 매수하시고 1160원에 2차 매수하십시오. 그래서 수익 좀 많이 좀 챙기십시오. 그리고 필링크는 필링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똑같은 패턴입니다. 보시면 이제 바닥을 다지고 이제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동양 네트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이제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1700원까지는 1750원까지 뚫으면 그 2000까지 뭐 1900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 내일 아침 시초가에 바로 아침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십시오. 2차 매수 가격은 1160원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종목 컬러레이. <clears throat> 컬러레이도 보시면 아직까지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한 1610원 이하로 매수하십시오. 매수하셔가지고 뭐 5% 10% 먹고 나오십시오. 아직까지 세력이 나가지 않은 종목입니다. 컬러레이. 컬러레이는 네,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 하셔가지고 일단 2차 매수 가격은 1400입니다. 2차 매수 혹시나 장이 안 좋아서 밀릴 수 있으니까 1390원에 2차 매수하십시오. 그래서 뭐 5% 10% 먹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직까지 세력이 나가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지금 내일 1600, 1700원 뚫으면 그 뭐 1800원 가니까 무난하게 뭐 적당히 수익 보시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미스터 블루는 저번에 제가 한번 종목 한번 더 추천 한번 했습니다. 저번 주 방송 중에 한번 더 추천하겠습니다. 미스터 블루 아직까지 세력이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근데 미스터 블루는 내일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 9240원 이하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9240원 이하로 매수하셔가지고 한 5%든 10%든 수익 먹고 나오십시오. 미스터 블루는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셔가지고 뭐 10%든 50%, 뭐 10% 정도 먹고 적당히 수익 먹고 나오십시오. 그리고 포스코 엠텍도 이제 바닥에서 바닥 다지고 이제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것도 내일 한 6260원 이하로 매수하십시오. 매수해가지고 적당히 수익 먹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포스코 엠텍은 6260원 이하 매수. 이렇게 매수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좀 보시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장 시작하자마자 약간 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고 혹시 이게 또 2차 매수 가격은 5,300원입니다. 5,300원에 2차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포스코엠텍은 2차 매수 가격은 5,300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1차, 2차 나눠서 잘 대응하시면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우진비앤지. 우진비앤지 제가 이걸 왜 추천하냐면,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기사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시죠. 강원도 폭염지역의 양계 폐사에 따라 현재 32,743마리, 32,774마리 폐사했다고 기사 나왔습니다. 이 기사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돼지도 이 더위에 돼지가 살이 굉장히 좀 약합니다. 그래서 돼지도 이 더위에는 건들 수가 없습니다. 아무래도 좁은 우리에서 키우기 때문에 돼지도 언젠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우진비앤지도 잘 보셔야 합니다. 우진비앤지 보시면 지금은 이게 차트가 심상치 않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옆으로 지금 옆으로 계속 옆으로 기고 있습니다. 지금. 내일, 이 종목은 내일 2180원 이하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셔가지고, 돼지가 아까처럼 3,000마리가 죽었다는 게 기사 나오면, 이것도 약 2,900까지는 무조건 상승할 수 있습니다. 2,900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바닥을 다지고 이제 올라간 추세입니다. 근데 계속 옆으로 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내일, 2180원 이하로 매수하셔가지고, 2180원 이하로 다 매수하십시오. 하시면 저것도, 돼지가, 이 더위에 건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돼지가 죽었다는 기사 나오면, 주가는 갑니다. 그래서 이 종목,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고로 보는 게 1순위가, THE&EM, 동양, 우진비앤지입니다. 우진비앤지. 그리고 이렇게 쭉 순위 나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여러분 계좌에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THE&EM하고 동양네트웍스는 약간 수용주 두고 가시면 됩니다. THE&EM하고 요거 우진비앤지는 수용지로 들어가시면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필링크란지 클레스트, 컬러레이, 미스터블루는 적당히 수익 보시고 뭐 5%든 6%든 7%든 수익 보고 나오십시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필링크는 적당히 뭐 5%든 7%든 수익 보시고 나오시고, 포스코엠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네 종목은 뭐 적당히 여러분들이 수익 보시고 나오십시오. 그리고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8월 13일에 제가 종목 드렸던 한인화학 보겠습니다. 한인화학 오늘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셨으면 충분하게 수익 볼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한인화학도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셨으면 충분히 3%든 5%든 수익 보실 수 있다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 성공했죠. 나노메딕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어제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라 했는데, 매수하셨으면 뭐 거의 뭐 5% 7% 정도 수익을 충분히 보실 수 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투자하자마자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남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성은 그렇게 수익을 많이, 한 1, 2%밖에 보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수익을 볼 수 있던 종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YOM은 반등이 좀 안 나왔지만은 아마 매도를 못 하신 분들은 내일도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2차 매수 가격은 12,900원. 네, 2차 매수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적당히 내일 또 수익 보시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파미셀은 웬만하면 이제 중장기적으로 수익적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래서 이것도 이번에 실적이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닥을 다지고 이제 올라간 추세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2차 매수 가격은 아마 6,400원. 네, 2차 매수하시고, 이 종목도 또 계신 분들은 뭐 10%, 20% 정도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거의, 이 종목은 거의 한 뭐 중장기도 가더라도 10,030, 10,900까지는 충분하게 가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오늘 뭐 한의학, 나노메딕스 8월 13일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한의학, 나노메딕스, 남성 다 수익을 보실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YOM은 내일 혹시나 상승이 안 나오면 매도하십시오. 이거 그냥 손절 처리하십시오. 그리고 파메세드는 요거는 그 보유하고 않으신 분들은 꼭 두고 계십시오. 이거는 이제 바닥 다 다지고 이제 상세로 이제 전환했기 때문에 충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종목 보시면 다 거래량이 살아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힘이 있고 아마 좀 힘이 좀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크게는 문제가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던 종목 <clears throat> THE&EM, 동양네트웍스, 우진비앤지, 그리고 파메세 이 네 종목은 잠시만요. <clears throat> 이 네 종목은 꼭 여러분 계좌에 두고 계십시오. 우진비앤지, 뭐 파메세, 동양네트웍스, THE&EM 요건 꼭 여러분 계좌에 두고 계셔야 됩니다. 두고 계시면 막 일주일, 2주일 정도 두고 계시면 여러분 계좌에 수익이 차곡차곡 쌓일 겁니다. 그래서 요 네 종목은 단타지만은 내일 수요일 이 종목들은 단타지만은 이 네 종목은 그 파메세, 우진비앤지, 동양, THE&EM 요 네 종목은 두고 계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이 좀 많이 쌓일 겁니다. 그리고 요 필링크, 컬러레이, 미스터블루, 포스코엠텍 요거는 단타 한 5% 먹고 5%에서 10% 먹고 나오십시오. 적당히 먹고 나오시는 게 최고 좋습니다. 수익 보고 나오셔가지고 뭐 동양을 매수하신지 우진 비엔지를 매수하신지 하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을 드리는 현비 그 주식TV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최선 다해서 종목 분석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이 차곡차곡 쌓이도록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최선 다해서 여러분들한테 수익 드리는 현빈 주식TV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방송 시청 후 뭐 궁금한 사항이라든지 뭐 의견, 뭐 댓글이라든지 뭐 궁금한 있으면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최선 다해서 상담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도 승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